안녕하세요. 매니아들 사이에서 최고의 soothing 진정 토너로 알려져 있는 유안재 어성초 94 토너와 어성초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어성초란 무엇일까요? 어성초는 약모밀, 십약, 중약, 십자풀이라고도 불리는 삼백초과의 식물입니다. 학명은 Houttuynia Cordata인데 본초 강목에 생선비린내가 난다고 하여 어성초로 불리우기도 합니다. 어성초는 일본 원폭 투하 후 많은 일본인들이 화상 후 고통받을 때에 어성초를 찧어 환부에 바르고 섭취하여 많은 도움을 받았다고 합니다. 다년초로 습지에서 잘 번성하는데 뿌리는 연하며 길고 원줄기는 잎과 함께 털이 없이 곧게 자라는 특성이 있습니다. 원산지는 제주도와 안면도로 알려져 있으나 유안재의 어성초는 화순산의 것으로 화순일대에서도 많이 자생하고 있습니다. 약미나 약성은 신과 미한, 즉 약간 맵고 약간 차다고 알려져 있으나 실제로 먹어보면 많이 쓴 편은 아닙니다. 어성초의 가장 강력한 주성분은 데카노일 아세트알데하이드로 이것이 바로 물고기 냄새의 원인입니다. 데카노일 아세트알데하이드는 쉽게 산화되거나 가수분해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전통적으로는 수증기 증류의 방법으로 데카노일 아세트알데하이드를 추출합니다. 유안재에서는 이 부분에 주목하여 수확 즉시 방침하여 산화 안전성이 약한 데카노일 아세트알데하이드를 추출물 속에 고사잉 담으며 가열 등을 하지 않고 제품에 투입합니다. 특히 어성초는 예덕나무, 다시마, 참깨, 청미덩굴, 쇠비름, 봉숭아 등과 함께 민간약으로 많이 사용되었는데 어성초를 15옥, 율무인 옥, 청미래 덩굴상길에 토복령 옥을 더하여 달여 마시면 그 효과가 뛰어나다고도 합니다. 윈난 등 서남아시아에서는 샤브샤브 소스 등에 널리 쓰이는 반찬이기도 합니다. 유안재는 이러한 어성초를 2000년대 초부터 직접 재배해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열과 산화에 약한 항염 성분인 데카노일 아세트알데하이드를 온전히 제품에 담기 위함입니다. 어성초는 뿌리로 이식되며 여러 해살이 풀로 해마다 쉽게 번성합니다. 유안재에서는 중금속과 미세먼지에 오염된 노지가 아닌 시베리아 일대에서 온 피트 모스하는 인공토양으로 이 청정한 이끼를 가공하여 안전한 용기에서 재배하고 있습니다. 직접 가공 추출함으로써 최선의 신선도 유지하고 유안재에서 직접 수확 즉시 전용 건조기로 건조하여 성분 유지합니다. 수확 즉시 순수한 설탕에 직접 방침하여 고유의 데카노일 아세트알데하이드를 보존하는 어성초 최고의 가공법. 토너는 말 그대로 피부의 톤을 정돈해준다는 의미입니다. 보통은 피부의 잔여 각질을 제거하고 보습을 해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 결과로 우리 피부는 부드럽고 깔끔한 상태가 되는 것이죠. 우리 얼굴은 비누만으로 깨끗한 세안이 이루어지기는 어렵습니다. 유성 성분과 수성 성분을 고루 가진 좋은 품질의 토너는 안전하고 부드러운 화장솜과 만나 우리 피부를 청결하게 가꾸어줍니다. 물론 올바른 방법으로 시행하여야 하는 것은 기본입니다. 예전에 단순히 에탄올 성분만 많았던 시절의 토너와 지금의 토너는 완전히 다릅니다. 특히 유안재의 어성초 스킨 토너는 매우 안전한 무자극에 가까운 보습 성분을 충분히 함유하고 있습니다. 클렌징이나 스트레스 등으로 상기된 피부를 차분하게 진정시켜주는 어성초의 기본 기능 이외에도 유연 성분, 안정 성분, soothing 성분, 유연 성분 등 기본 스킨케어가 갖추어야 할 충분한 보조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숲속에 온 듯, 아름다운 꽃밭에 온 듯 완벽하게 균형 잡힌 아로마 테라피를 제공합니다. 천연만으로 이루어진 편안한 진짜 자연의 휴식을 느낄 수 있습니다. 원료를 직접 재배하고 제품을 직접 생산하며 직접 온라인 판매하는 유안재의 시스템은 놀랍도록 저렴한 가격으로 우수한 제품을 공급 가능하게 합니다. 페이스 제품을 바디 제품으로 사용하는 데에도 크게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유안재의 어성초 스킨 토너를 더 잘 사용하는 방법. 열감과 자극이 있을 때 화장솜에 적셔 고요하게 올려둡니다. 빠르게 진정되고 서서히 시원해지는 피부를 느낄 수 있습니다. 데일리로 세안 후 충분히 말라 두드려 흡수시켜줍니다. 마치 영원히 나이가 들지 않을 것 같은 착각마저 들게 합니다. 좋은 천연 오일이나 앰플을 섞어 일주일에 한두 번 더욱 특별한 스킨케어는 당신을 더욱 특별하게 합니다.